까꿍 해야지.
좀 소리내서 방금처럼 웃어줘. 하람. 아람아, 웃어줘. 웃어야지. 하람. 응? 응? 웃어줘. 쭈쭈, 쭈쭈, 쭈쭈. 다 춥냐? 무리하지 말라. 더 웃어봐.
까꿍 해야지. 까꿍.
아람, 아람아. <laughs> 이게 웃는 거 최상이야, 최상. 제일 잘했어요. 제일 잘했어요.
아이 딸꾹. 까꿍. 까꿍. 까꿍 해야지. 까꿍. 아이 까꿍. 아이 딸꾹질. 아이 딸꾹질. 어, 아이 싫어 이제. 어이 그만 싫어. 어, 딸꾹.